<laughs> 우리 트레 말린다. 잠깐만. 와! 다행이다. 아, 트레 제가 잡아놨어요. 트레님. 무서울 거 없어요 이제.
여러분 가봅시다. 저 리퍼예요.
무서울 거 없습니다 이제.
네, 감사합니다. 땡겨주세요. 소전 필이요.
겐지가 왔고요.
우리 필이에요. 여러분들 울지 마세요. 리퍼니까.
나이스.
너 새끼야.
야, 겐지! 야!
어어어? 어어?
소전님 설마?
세연아 1대1 이겨야 돼.
이거는 진짜 별 난이도 하나짜린데?
질 수가 없어 이거. 어떻게 질 거야 이거.
잠깐만!
야!
아니, 그게 빗나갔다고?
아니 이걸 진다고? 이걸 뺀다고? 진짜?
아니, 이걸 도망갔다고?
아, 왜 그래 얘들아. 아 진짜.
나노 리퍼로? 뭘로 가실?
아 그냥 보고. 오케이 일단 나 일단 출발.
가능.
트리필.
올사 따길! 올사 따길! 올사 따길! 올사 따길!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오리사 오리사 따길.
자 이겼어 이겼어. 알았어 이겨주잖아 세연아. 근데 그 방금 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아까 장면은
너 할 수 있잖아.
매우 실망적인데? <laughs> 아니, 그걸 1대1을 못 이겼다고? 나이스 접전까지. 챔삼. 오랜만에 챔삼 왔네요. 냐미.
샴발리 수도원에 도착합니다.
<clears throat> 두두두두두두. 뭐야? 루아네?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좋고. 아이고.
나노 소주 해도 돼요.
잠깐만. 아, 좀 급하게 가긴 했는데. 아! 아, 뭔가 깨울 것 같아서 그냥 바로 깨운 건데. 아, 나이스.
때려온다 이거.
좋고. 자탄각만 안 주면 되겠다.
차려반. 차려반 차려반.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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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야, 화물을 못 받았다고 이걸? 어허. 거점 못 받은 거 너무 아쉬운데? 좋고.
나노 소전하실?
콜할게요. 여보세요? 야, 내가 들게, 내가 들게.
거점 밀릴 수도. 소전 트레 때문에.
확인. 야, 안와, 안와.
<laughs>
잡았어, 잡았어. 야, 잘해, 개피, 잘해, 개피, 잘해, 개피. 잘 넘겨.
나이스. 더 되겠다.
아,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펄스 조심.
아나 거기 있나 본데?
아나 있어, 아나. 아, 오른쪽, 아나 오른쪽이야. 이거 내 앞에 살짝 오른 뺄게 잡아도 되긴 해. 벤처 갔다가 일로.
트레 왼쪽에 있었음?
트레 왼쪽 사이드 돈다. 여기 일로 온다, 트레.
아, 안 들어갔다.
아,
이번 턴 애매하다.
타자, 막 타자, 막 타자.
트레 쫓아 올라간다, 존양씨. 와, 부착하네 이걸 씨발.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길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트레한테 많이 간다.
벤처만, 벤처만, 벤.
우리 손 잘 뺐고. 트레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진짜 좋았는데? 야, 이 새끼야. 아, 근데 확실히 루아전이 재밌다. 요리조리 가면서 하니까. 낙낙? 존양이 잘하네. 오, 오석이 알죠? 고딩 친구인데? 오석이 안녕. 전해줘요.
해저드. 헤헤헤헤. 한 명 1배인데 거기.
안 하겠.
아, 까비.
와, 야, 녹았다, 미안.
루시오 던졌는데? 아, 까비. 아, 진짜 까비. 아, 나 죽었다. 아, 나 저기 점프에 계속 1벤 노린다. 1벤 뺐다. 지금 가면 좋은데? 야, 딜라인 보러 갈게, 이거. 루시오 딱일인데? 벤처 재워놓은 거. 나도 근데 글로 가긴 해야 돼. 해저드 보자, 이거. 와, 트레 딱일! 너무 잘 잡았고.
제가 저도 볼게요. 저도 여기 있어요.
어, 저도 여기. 나 이거 잘 밀었다.
하나 밀어전.
아, 씨발, 나한테 왔다. 아, 난 죽었다. 오, heal pack 먹혔는데? 나이스. 좋고. 와, 다 필인데.
하나 밀어전. 형, 이거 다 박으면 이길 듯 그냥?
어, 벤처 좀 무리한 것 같은. 아니다, 뺐다. 빠따길, 벤처.
아, 잡고 갔어. 해저드.
고마워! 파라 잡아. 아.
아이 씨발 계속 물렸다. 아, 공 아낄걸. 우리 이어가고 있다 우리.
벤처 벤처.
2대2 2대2. 빼면 1가능. 빼면.
해저드 하나 해저드 하나 해저드 하나. 파라 하나 파라 그냥 밟으면 될 것 같은데.
파라 하나 파라 하나 파라 하나. 딱 하나 딱 하나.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너 좀 아프게 맞는데?
파람 파람 파람.
나이스. 좋은데요. 아, 루아 존나 재밌다. 루아가 메타가 돼야 되는데. 아니 저도 근데 그걸 봤거든요. 저도 원래 벤처 재우는 법을 몰랐는데 며칠 전에 쇼츠에 뜬 걸 봤어. 어떤 여성 스트리머가 이제 뭐 재우는 걸 봤는데 저 타이밍에 쏘니까 근데 진짜 잘 자긴 하네. 그거 보고 나서 저 타이밍 때만 쏘고 있는데 저 타이밍이 좋긴 하네요. 원래는 재울 줄 몰랐는데. 그것 때문에 꿀팁 배웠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다니가 숨을 못 쉬네. <clears throat> 아유 그래요. 들꽃님 어서오세요. 벤처 재우는 쇼츠 잘 봤습니다.
아틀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네, 이 맵은 싫은데. 킬로씨 박혀 해줄게. 소전 잔다 저기. 하나 둘 셋. 필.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멈춰? 못 맞췄어 설마 자는 거? 나노 캐서디로 가고 싶긴 한데 그냥. 캐서디 가봐 캐서디 가봐.
빡세! 이것 좀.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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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해봐. 그래. 서디 서디. 아니 아니야. 아니 몽키 일은 해야지 나도. 살아봐 몽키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공격해. 아 씨발 쓰고 죽어야겠다. 아 공 받았다. 아 배철기! 키리님! 나이스 오빵. 못 잡나 저거? 아, 못 잡겠다. 나 한번 뛰긴 해야 될 듯 몽키님. 저 갈게요. 3, 2, 1. 우양일배 우양일배. 아이고 우리 키가 죽었다잉. 글로 빨아 글로 빨아봐. 석양 쓸 준비.
개새끼 이거. 아, 살려! 필!
석양 좀 길게 땡긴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아니. 다.
이걸 이겨줘야 돼.
알마다. 포커싱. 걔는 위험한 위로 타요?
배저필, 배저필.
전 볼 수 있나? 전? 아, 안되겠다. 좀 애매한데 살아있어야 될 듯?
라필, 라필.
안 보여. 이거 걸리자, 이거 걸리자. 뒤에, 뒤에, 뒤에. 이 새끼 바로 나온 새끼인데?
아, 잡았, 잡았.
아, 이제.
저 이거 던졌다, 이거. 갑이요?
어?
이제부터 할만해.
이래도 킬로씨가 해야 돼.
이제부터 할만해, 이제부터.
불켜해줄게. 라마 벤처 궁 뺐고. 있어봤자 우양궁 좀 높은 거?
야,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나 힐 되나?
예. 아니, 아니. 아니,
나 이거 안 힐한데? 성광! 아.
아, 이거.
벤처 빠길! 잡았다. 내 앞에 벤처 보이면 서디가 그냥 박아야 돼. 쫄수야, 쫄수.
아니, 왼쪽에 있었잖아, 저거.
그러니까 왼쪽으로 박아야 돼. 가가, 계속 가, 계속 가!
아니, 뭐야. 그럼 바쁜디?
나노몽키 가져!
점필, 점필, 점필.
나이스, 잘 들어갔다.
네.
뭐 뺐지? 정궁 뺀 건가? 정궁?
아.
우양 오겠다.
상대 소전궁 하나 빠짐.
우양궁 조심.
저 벤치 왼쪽 가요. 조심하세요.
변수 났고. 거점 관리 되나 이거?
변수 내줘야 돼.
거점 나오면 1대긴 하는데.
거점. 와, 이거 개핀데.
와, 너무 아픈데?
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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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필.
벤처 따길. 와, 까비.
저.
우양 1배, 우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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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양.
뭐야, 11이 아닌데?
아, 잡았어.
안 몰라. 나 해줘야 돼.
아!
아, 잘만해.
뒤에 벤처 뒤에.
벤처 뒤에 살아있다. 이 새끼가 집에 숨어있는데 아무리 봐도.
힐패 먹었잖아요. 가까이 있는데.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따라가면 안 돼? 애매하다.
공 많아. 우리 공 4개요. 해야 돼. 야, 벤처 진짜 왔다 이거. 진짜 이거.
아, 살려줘 앞에. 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라마공 뺏어 다행이다.
힐 줘! 힐 줘!
나이스, 나이스. 라마 잡으실래요 그냥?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오른쪽 존나 많이 온다. 오른쪽 살짝 도와줄게. 지랄.
거의 논다. 아니, 아니,
잘 쏜다. 거점 먹긴 했어.
나도 죽겠다, 이거.
서디가 잘 쏜다. 할 수 있나? 나이스.
어디 컷이고. 야, 이거, 얘, 우양 반피인데? 아이고, 씨발, 죽겠네. 아이고야.
빵울! 아, 빵울이 없구나. 살면서 해봐, 살면서 해봐. 케어돼, 케어돼.
야, 이거, 라마 반피, 라마 반피. 야, 이거, 필드필.
때려, 때려, 라마 때려.
잠깐만요.
나이스. 잘했는데? 뭐야, 벤처탄이 여기까지 와. 나는 계속 몽키 아님 서디 줄게요.
왼쪽에 그거 보고 가요. 라마필, 라마필. 야, 라마 이거 뭐야?
앞에 살짝 가자. 우리 서디만 살려.
뭐 있는데? 뒤에?
벤처.
저구나.
방울 뺐다.
잡았어, 잡았어.
원수 잘 뛰었고. 라마 정면. 라마 거점 올라온다 이거. 나 봐줘 키린님.
저! 재워야 돼, 재워야 돼, 재워야 돼.
아, 못 잤다.
어디야? 계속 서디 풀 케어함. 뭐야 이거? 어?
이게 뭐야?
이건 뭐람? 살 수 있나?
나게 빠져.
산거 같은데 키리트레?
할 수 있어요?
바로 이어가면 되겠는데요?
자, 오른쪽 볼 가요.
내려와요 이제.
와, 이게 안 죽어?
힐 좀 봐주세요.
이거 꺼지고. 이거, 뭐야, 이거.
오양. 뒤에 뭐 없나? 왜 나는 몽키 가도 되긴 하겠다. 아, 대가리 못 맞췄다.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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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근데 이것만 살려주지. 거점 가면은 4초 뒤에 나노 가능.
저 죽어요, 저. 저 죽어요, 저.
원숭이 얼굴 보이면 나노 가능.
다 필인데. 나이스.
바로 가도 되겠는데? 아, 뒤에 벤처! 집중해야 돼요 이거. 트레 상대 지하. 아.
다 필. 편한데, 동큐 형?
너무 아쉽게 졌는데? 벨 좀?
아이고.
아니.
아이고.
이거 볼은 낚시야. 이거 볼 서디가 볼 보는 척 하다가 벤처 잡아야 돼 결국. 벤처 잡아야 이겨요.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
풀피 좀. 벤처 위치 다 잘 따야 돼. 하나 둘 셋. 우리 서디 어딨어? 서디 살려야 돼.
왼쪽 왼쪽 왼쪽. 798 798. 볼필이요.
오케이, 이건 잘 이겼다. 게이득으로 이겼다. 서디 나눠도 되니까 벤처 잘 잡아줘야 돼.
어. 살아야 돼 근데 우리.
내 쪽에 트레 있다, 키린님. 펄트법은 맞아요.
왼쪽 정면이야. 아 씨발 없다. 아 없다 이거.
아유 죽게 그냥.
가서 나이스. 안 줘도 됐는데 근데.
좋다. 뒤에 트레.
왼쪽에 트레. 이거 트레.
존냥이 그쪽 아닌 것 같은데 트레? 우리 쪽인 것 같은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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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니야. 오른쪽 필. 들어간다. 볼필 조졌다.
오, 개바보다.
트레 간다.
나이스! 와, 근데 볼이 너무 못한다. 너 팀밴. Good. 일단 오늘 승률 좋구요.